안녕하세요, Rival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서양에서 초급 해법으로 많이 알려졌었던 팔삼오오 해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해법 또한 초급 해법이기 때문에요. 큐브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 도전을 해 보셔도 괜찮을 만한 해법입니다. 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 단계는 십자가를 맞추는 단계고요. 이 단계는 코너 조각 세 개를 맞추는 단계입니다. 세 번째는 이 코너, 맞춰놓은 코너 조각 바로 위에 있는 요 엣지 조각을 맞추는 단계입니다. 제가 여기서 별 설명을 하지 않고 넘어가는 이유는 여기까지 맞출 때 사용하는 건 제가 이전에 올려드렸던 초급, 초급해법 파트 원에 나오는 공식으로 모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여기서 가르쳐 드릴 거는 팔삼오오 해법만의 독특한 부분인 그 부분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고 딱 이만큼 맞추고 나서는 요 다섯 개의 엣지 조각이 있죠? 이 엣지 조각을 먼저 맞춰 줄 건데요. 초보적인 방법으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일단 여기 있는 노란색 십자가 요렇게 노란색만 우선적으로 맞춰줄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이 조각이 있죠? 여기 있는 이 노란색을 위로 올릴 겁니다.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노란색 맞췄으니까 이렇게 내려서 이제 여기도 맞춰줘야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내리면 깨지니까 현재 노란색이 안 맞춰져 있는 조각 중에 하나를 여기로 옮깁니다. 이런 식으로 옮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내려요. 그러면 노란색을 하나 더 맞았고 여기에 노란색이 다시 생겼죠? 자, 이제 이 노란색도 다시 올릴 겁니다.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노란색이 아닌 조각 두 개 중에 하나를 옆으로 뺍니다. 여기로 빼요. 그 다음에 다시 내려요. 그러면 노란색이 하나 더 맞았죠? 자, 그 다음 이제 여기 있는 조각을 빼낼 건데, 이렇게 빼내버리면 이제 윗면에 노란색이 다 맞아가지고 빼낼 조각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조각을 옆으로 미리 뺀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노란색을 이렇게 올리고요. 여기 있는 노란색이 안 맞은 조각을 올린 쪽으로 빼줄 겁니다. 그 다음에 내려주시면 윗면이 이런 식으로 맞게 돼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노란색이 없을 수도 있죠. 이런 상황은 지금 여기 노란색을 없고 주황색, 파란색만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는 그냥 올려주시고요. 노란색이 없는 조각, 요런 조각을 그냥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내려주시면 이제 여기 있던 조각은 빠졌고 다른 노란색 조각이 여기로 들어왔죠. 이제 다시 올리고 노란색이 없는 조각을 옆으로 빼서 내려주고 또 이 조각을 올리고 여기 있는 노란색을 이렇게 올리고 또 안 맞는 조각을 옆으로 빼서 이렇게 내려줘서 윗면 십자가를 모두 맞출 수가 있겠죠. 이렇게 윗면 십자가를 맞추고 나서 이제 옆면의 색깔을 맞출 건데요. 큐브를 윗면을 이렇게 돌리다 보면 엣지가 두 개 혹은 네 개가 맞게 될 겁니다. 네 개가 맞는 상황은 다 맞춰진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처럼 이렇게 두 개는 맞는데 이런 두 개가 안 맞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꼭 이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이제 뭐 이렇게만 맞는다거나 이렇게만 맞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일단 여기서는 엣지를 위치를 맞추기 위한 공식을 하나 쓸 겁니다. 자, 맞춰진 두 개를 앞쪽과 오른쪽에 두고 공식을 쓸 거예요. R prime, U prime, R, U prime, R prime, U 투, R, U prime 이렇게 세주시면 엣지가 모두 맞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두 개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가 맞거나 이렇게 두 개가 맞는 상황이라면 일단 공식을 한번 써주세요. R prime, U prime, R, U prime, R prime, U 투, R, U prime 써주시고 윗면을 또 돌려가면서 확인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양옆으로 두 개가 맞는 상황이 나올 거예요. 그럼 한 개를 앞쪽, 한 개를 오른쪽에 두고 다시 R, U, 그죠? R prime, U prime, R, U prime, R prime, U 투, R, U prime 해주시면 이렇게 엣지를 모두 맞출 수가 있습니다. 엣지를 맞추고 나서 일단 큐브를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다섯 개 코너 조각을 맞춰줄 겁니다. 어떻게 맞춰주냐? 우선 여기 있는 조각의 위치를 확인, 여기 있는 조각의 색깔을 확인해 주세요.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이죠? 그럼 이제 이 조각이 어디에 들어가야 될지 찾아봅시다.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이었으니까 어, 여기네요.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이죠. 그러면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여기를 이렇게 이 조각의 바로 밑으로 여기로 오도록 아래층을 돌려줍니다. 아래층을 돌려준 다음에 제가 방금 전에 썼던 이 공식을 여기가 맞을 때까지 써주세요. R, U, R prime, U prime. 아직 안 맞았으니까 한 번 더 R, U, R prime, U prime. 아직 안 맞았죠? 한 번 더 R, U, R prime, U prime. 이렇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조각이 알맞게 들어갔습니다. 이제 이 조각도 같은 방식으로 해줄 거예요. 이건 주황색, 파란색, 노란색이죠. 주황색, 파란색, 노란색은 여기에요. 주황색, 파란색, 노란색. 그래서 여기죠. 그러면 아래층을 또 돌려서 이 자리를 여기 바로 밑으로 오도록 해주시고 다시 R, U, R prime, U pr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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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U, R prime, U prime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에 코너 조각이 맞게 들어갔죠. 이 조각 똑같이 해줄 거예요. 이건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은 여기네요. 여기니까 이렇게 해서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이 들어갈 자리를 맞춰주시고요. R, U, R prime, U prime. 우리 좋게 한 번에 맞았습니다. 그 다음 남은 자리, 남은 자리 이쪽으로 옮겨주시고 R, U, R prime, U prime 해주시면 어, 일 층이 여기 노란색 층이 모두 맞았어요. 노란색 층이 모두 맞았는데 지금 위쪽이 섞여 있죠? 위쪽이 안 섞여 있으면 그냥 맞춰주는 거고요. 만약에 위쪽이 섞여 있다 그러면 다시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을 반복해서 이렇게 두 조각만 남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두 조각만 남도록. 두 조각만 남을 때까지 공식을 쓴 다음에 이 두 조각을 아래쪽으로 옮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 면을 맞춘다 생각하고 공식을 써줄 거예요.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여기 맞았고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R, U, R prime, U prime. 그 다음에 이렇게 만약 여기 지금 노란색이 없죠. 여기는 지금 흰색, 흰색, 초록색, 빨간색 이렇게 돼 있어서 아래층에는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래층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R, U, R prime, U prime을 한번 쓰세요. 한번 쓰고 나면 이제 흰색, 빨간색, 초록색 조각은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위쪽에 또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조각이 올라왔습니다. 이제 또 돌려주세요. 이제 이 조각부터 차례대로 맞출 겁니다. R, U, R prime, U prime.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이 들어갈 자리는 여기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R, U, R prime, U prime. 그 다음에 노란색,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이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고 나면 다시 흰색이 올라왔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신다면 이제 여기는 맞춰졌으니까 안 맞춰진 거를 여기로 옮겨 주시고요. R, U, R prime, U prime 쓰면 노란색 조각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이 노란색 조각을 맞출 수가 있다. 맞추고 나서 또 윗면이 섞여 있다고 하면 이렇게 두 개만, 두 개만 틀리고 나머지가 다 맞을 때까지 공식을 또 써주신 다음에 이 두 개를 아래로 옮기고 빨간색 면을 맞춘다는 생각으로, 그럼 여기에 빨간색이 없, 빨간색 조각이 없으니까 공식 한번 써주시고 이 조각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조각을 이쪽으로 빼서 공식 한번 써주시고 다시 한번 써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팔삼오 해법을 이용해서 큐브를 모두 맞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브러리였습니다.